안녕하세요, 곰세입니다. 최근에 윰댕님 채널에서 핑크핑크한 500만원짜리 컴퓨터를 보게 되었는데요. 상세 설명에 이렇게 컴퓨터 사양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단순한 호기심에 실제로 이 정도 사양이 500만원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견적을 뽑아 보려고 합니다. 특별한 의미는 없고 단순한 호기심에 재미삼아 뽑아보는 견적이니까요. 시청자 여러분도 그냥 이 정도 사양이면 아, 이 정도 가격이 나오는구나, 그냥 그런 정도로 봐주셨으면 합니다. CPU 먼저 살펴볼까요? 인텔 코어 i9 9세대 9900K네요. 인텔 브랜드는 i9 9세대 9900K 정품하고 벌크가 있는데요. 뭐 가격 차이가 얼마 나는 것도 아닌데 이 정도 사면서 벌크로 구매하진 않겠죠? 정품으로 담고요. 뭐 인텔 CPU 모양이야 다 거기서 거기지만 어쨌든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표면에 i9 9900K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죠. 다음은 메인보드입니다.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제품이고요. 세부 칩셋은 Z390입니다. 기가바이트 Z390i, 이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제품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역시 고가의 제품답게 있어 보이게 생겼네요. 이제 메모리 한번 살펴볼까요? 메모리도 기가바이트 제품이 사용됐네요. 리스트가 두 개가 떴는데 같은 제품 맞죠? 예, 가격이 조금이라도 싼 걸 담아야죠. 메모리 모양은 이렇게 생겼네요. 다음은 SSD. SSD도 기가바이트 제품이죠. SSD M2 512메가, 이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제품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겉모양은 약간 메모리랑 비슷하게 생겼죠. 이번엔 그래픽카드입니다. 그래픽카드 기가바이트, 칩셋은 RTX 2080입니다. 이 제품이네요. 그렇죠? 오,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. 제품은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. 뭔가 압도적인 느낌이죠. 이번에는 파워를 알아보겠습니다. 실버스톤이라는 곳에서 만든 제품이네요. 실버스톤 SS600G, 예, SS600G 이 제품입니다. 파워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. 뭐 겉모양 외관은 뭐 다른 파워들하고 다 비슷하지만 케이블이 파워에 직접 연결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포트로 연결하게끔 되어 있네요. 지금 현재까지 견적가가 270이 넘었고요. 지금 현재 이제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견적이 포함이 안 되는데, 이 케이스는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게 아니라 별도로 제작된 거라서 견적을 뽑을 수는 없습니다. 영상에서 보면은 이 케이스 제작하는 데만 한 거의 100만원이 들었다고 그러거든요.
물론 제가 볼 때는 이 케이스 뿐만 아니라 이 수냉 부분까지 합쳐서 100만원이란 가격을 책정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견적가는 지금 현재 가격에 100만원 정도를 추가하시면은 본체 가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본체 가격이 한 370 정도 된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윰댕님 컴퓨터 같은 경우는 모니터까지 포함을 해서 500이라는 이제 가격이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모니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니터는 MSI 제품이 사용이 됐고요. 27인치 이 모델이네요. 근데 지금 견적이 지금 안 나오기 때문에 위에 바로 이제 C 모델이 있는데, 살펴보니까 C하고 R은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요. 특히 이제 패널 같은 경우는 동일하고 그러니까 C 모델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듀얼 모니터니까 이건 두 개죠. 모니터 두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. 모니터의 외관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견적을 뽑아 봤는데요. 지금 견적가가 343만원 이 정도 나왔죠. 그리고 이제 케이스랑 수냉 부분 해갖고 100만원 정도 추가하면은 한 450 정도, 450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지금 여기서 뽑은 게 현금 최저가고 또 이 부품별로 최저가로 지금 나온 거기 때문에 실제로 구매하실 때는 여기에 가격이 조금 더 추가가 될 거고요. 거기에 OS 부분, 윈도우나 이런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가격이 더 추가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. 그런 걸 합치면은 대략 500 가까이 나오는 게 맞긴 맞네요. 사양이 이 정도 되는 엄청난 컴퓨터를 개인이 자기 돈으로 구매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주위에 이런 컴퓨터가 있다면 한번 정말 만져보고 싶기는 하네요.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그저 단순한 호기심으로 한번 뽑아보는 견적이니까요. 여러분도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